살살 걸어야 돼요.
어, 나 여기 꽃게 있는데? 근데, 근데 안 보여. 금방 안 보여. 일로 좀 와봐. 여기 비춰줘봐. 요 어디? 아니, 언니 일로 와요. 여기, 여기 가고 있어, 지금 여기. 얘 같아. 여기 어디? 여기 어디, 그치? 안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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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타 이피! 일타 이피! 일타 이피! 아예! <laughs> 두, 두 마리 잡았다. 꽝면했다. 두 마리 잡았다. 오예. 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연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자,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자, 사리물때입니다. 자, 사리물때에 많은 분들이 해루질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해루질은 뭐 낙지도 있고 뭐 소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루질이 있는데, 오늘은 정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게. <laughs> 혼자서 일 킬로그램도 삶아서 먹을 수 있는 지금 꽃게를 지금 해루질을 하러 왔는데, 어, 예전에 저희가 한 오 년 전 뭐 이렇게, 어, 마건포 해수욕장에 뭐 꽃게가 나온다 막 이래갖고 한번 갔었는데, 그때 꽃게를 잡았는데 정말 요렇게 <laughs> 엄청 작은 걸 잡아서, 아, 꽃게는 사 먹어야지 잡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래갖고 우리가 안 먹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부부가 함께 바다로 오빠가 이렇게 사진 이렇게 보시면 꽃게가 시장 꽃게 막 이런 거 좋은 거 막 이런 걸 잡아갖고 오셔서, 오빠 나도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래갖고 언니 오빠 따라서 오늘도 이렇게 해루질을 하러 왔습니다. 자, 꽃게를 어떻게 해루질로 해서 잡을 수 있는지, 자, 꽃게 잡으러 가실까요? 언니, 꽃게가 내 발을 물었어. 언니 물고 도망갔어. 걔는 언니 땅속으로 어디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씨, 겁나 깜짝 놀랐네. 엄지발가락으로 언니 콱 깨물고 도망갔다니까요, 언니? 안 보이는데. 아, 안 보이는데. 음, 아무것도 안 보여. 오빠 뭐가 보여요? 뭐가 보이기는 해?
누나, 나 세 마리 잡았어.
나 하나도 안 보여. 헤드랜턴이 약해서 그런가? 랜턴이 약하면 이게 꽃게를 못 잡네.
어, 나 여기 꽃게 있는데. 근데, 근데 안 보여. 금방 안 보여. 일로 좀 와봐. 여기 비춰줘봐. 요 어디? 아니, 언니 일로 와요. 여기, 여기 가고 있어, 지금 여기. 얘 같아. 여기 어디? 여기 어디, 그치? 안 보여. 오, 오, 오. 다리만 됐어. 아,
다리를 공략해. 다리를 잘 고- 공략했는데.
안 돼.
빨리 와, 누나.
꽃게. 아, 내가 잡을걸. <laughs> 내가 잡을걸. 아, 큰 건데. 내 꽃게 경민이가 저기 해갖고, 경민이, 경민이랑 떨어져 있어야겠어. 제가, 제가 다 잡아가네. 경민이 없는 데서 낚시해야겠다. 물색이 안 나오는데. 어, 어, 일타 이피, 일타 이피, 일타 이피, 아예. <laughs> 두, 두 마리 잡았다. 꽝 면했다. 두 마리 잡았다. 오예. 아싸, 꽃게 두 마리. 드디어 꽃게를 잡았습니다. 꽃게를. 와, 이거 뭐 시장에서 파는 꽃게가 대박이에요, 대박. 자, 암놈인지 순놈인지 한번 볼까요? 잡은 게? 잡느라고 바빠갖고 얘가 순놈인지 암놈인지, 얘네 둘이 같이 붙어 있었거든요. 그럼 하나는 암놈이고 하나는 순놈 아닐까요? 자, 한번 볼까요? 그죠? 얘는 순놈. 그러네. 얘는 암놈이네. 자, 그죠? 얘는, 얘는 다시 봐봐, 다시 봐봐. 자, 자, 자. 얘는, 얘는 암놈. 그거 봐. 암놈 하나, 순놈 하나네요. 얘네가 지금 짝짓기 하고 있다가 지금, 어? 저한테 지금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암놈 하나, 순놈 하나 이렇게 잡았어요. 오늘 꽃게 해루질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해변에 뭐 이 불빛이 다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니니까 지금 땅바닥이 이렇게 잘 안 보여요. 발 앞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나갈 때까지 저는 그냥 가만히 여기 서 있을게요. 여기에 물이 좀 가라앉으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랜턴도, 헤드랜턴이 좀 약해져서 헤드랜턴도 좀 갈고, 그리고 좀 여기서 좀 잠시 가라앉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볼게요.
이게 지금 꽃게가 있어. 있는데 물이, 물이 바닥이 안 보여서 그래.
그니까요.
천천히 좀 봐야 돼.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다녀야겠다.
잡았다.
어, 어, 아, 놓쳤어? 아, 어떡해. 아까워.
엄청 컸는데.
그래, 그래서 물색이 보여야 돼. 그러니까 여기 없는 게 아니야. 어? 그러니까 엄청 천천히 잘 들여봐봐. 이게, 어, 이렇게 가까이 가져가도 안 도망갈걸?
아, 진짜. 아니, 움직이는 거.
<clears throat> 움직이는 거 천천히 따라가야 돼.
아, 봤죠, 나도.
음, 봤어. 파닥 파닥 하는 거.
아, 컸는데.
물 색이 안 나와서 오빠 보이면 잡겠는데 안 보여서.
물색이 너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다 세탁물 떼서 보여.
응. 어, 그러니까 사람들 없는 데만 다니는데도 안 돼요, 오빠. 오빠 두 마리 잡았다요.
그래서 두 마리 잡을
오빠 몇 마리 잡으셨어요? 오빠 많이 잡으셨다. 오빠 사이즈 좋아요, 오빠. 우와, 하나, 둘, 셋, 네 마리.
다섯 마리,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
사이즈는 다 괜찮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오빠. 아, 이게 오빠 잘 보이면 재밌겠는데. 자, 이렇게 오늘 해루질을 하는데 이제 물색이 지금 완전 똥물입니다. 똥물. <laughs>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이렇게 막 뻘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물을 걸어 다니면 막 물이 뻘물이지거든요. 그래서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오늘은 지금 못 잡고 조금 아까 잠깐 맑을 때 그렇게 짝짓기 하는 거. 자, 두 마리 지금 잡았습니다. 자, 어쨌든 초보가 그래도 꽃게를 그래도 잡은 게 어딥니까? 오늘 꽃게를 잡으면서 느낀 거는, 자, 요 랜턴. 요 랜턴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 랜턴이. 저는 이제 조그만 랜턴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수중 서치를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잡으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물속에서 잘 보이니까. 그래서 요 랜턴이 조금 어, 밝은 거를 준비를 하시고 악어 집게 정도 이렇게 해서 기-, 집에 있는 이런 다라이 하나 메고 <laughs> 이렇게 하시면 어, 이렇게 꽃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